봐봐. 자, 이번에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해놓고 나서 a, b, c가 유리수가 아니야. 유리수가 아니라 실수야. 자, 얘가 유리수가 아니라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. 자, 이걸 예로 들자면 이런 거 있잖아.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, 1 이렇게 하자. 2x 플러스 4라고 하자. 자, 여기서 지금 근을 구하래. 자, 여기서 지금 근을 구하게 되면 자, x는 자, 짝수 공식 쓸게. 자, 짝수 공식 써서 그냥 요거 반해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4 이렇게 만들 수 있지. 자, 그러면은 얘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이 된단 말이야. 그럼 얘는 루트 3i라고 하겠지. 자, 그럼 한 근이 지금 1 플러스 루트 3i가 되면 다른 한 근은 뭐가 된다는 거야? 1 마이너스 루트 3i. 그러면 이 수에 대해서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꿨으니까 이런 수를 우리는 서로 켤레수라고 하지. 됐어? 자, 그러면은 자, 얘 한 근이 p 플러스 qi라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i가 되는 이런 성질을 지금 내가 보여줄 거라고. 아, 안녕하세요. 자, 봐봐. 자, 한 근이 지금 p 플러스 qi가 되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i가 되는 걸 보여준단 말이야. 근데 이때도 있잖아. 아까 근 자체가 뭐 3 플러스 루트 2, 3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실수까지 확장이 됐으면 나는 계수 자체는 실수로 잡았었어? 유리수로 잡았었어? 아까 유리수로 잡았었지. 근데 얘는 지금 근 자체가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섞여 있는 복소수란 말이야. 이렇게 복소수가 근일 때는 저기서 A, B, C 계수 조건은 실수까지만으로 잡아줘야 돼. 그래서 쌤이 처음에 실수라고 일단 조건을 잡았어. 자, 그러면 자, 얘도 자, 얘가 먼저 근이라고 했어. 근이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 뭐 하면 대입하면 식 성립해야겠지. 자, 그러면 A 그 다음에 P 플러스 QI 제곱 B 그 다음에 P 플러스 QI 그 다음 플러스 C는 0. 자, 근이니까 당연히 이 식의 값은 0이 돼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자, 이거 바로 정리할게. 자, A, P 제곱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실수 부분만 쌤 정리할 거야. 그럼 여기서 일단 QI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Q 제곱 나오니까 마이너스 AQ의 제곱. 자, 그 다음 여기서 BQ, BP. 그 다음 여기서 실수 부분 C, 요거 하나랑. 자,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얘가 2PQ. 그 다음에 A랑 곱하니까 2APQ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 BQ I. 자, 얘가 0 나와야 돼. 자, 그러면 처음에 A, B, C 쟤들이 실수였기 때문에 이 부분 다 뭐 되는 거라고? 실수. 그 다음 이 부분은 다 허수가 되면서 실수랑 허수는 계산이 안 되잖아. 안 되니까 결국 얘가 0 되려면 이 부분이 뭐 돼야 되고? 0이어야 하고 이 부분도 뭐여야 돼? 0이어야 해. 얘가 근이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 얘가 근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또다시 대입을 해서 찾을 거라고. 자, 그럼 대입을 했더니 A, P, P 마이너스 QI 제곱, 그 다음 B, P 마이너스 QI, 그 다음 플러스 C. 아직 0인지 몰라. 자, 얘도 일단 정리하면은 여기서 AP 제곱, 그 다음 여기서 Q 제곱 I 제곱 나오니까 마이너스 Q 제곱. 자, 그 다음 여기서 플러스 BP, 그 다음 플러스 C. 요렇게 실수 부분 하나. 그 다음 또 허수 부분 정리해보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2APQ. 이해되지? APQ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허수 부분이 마이너스 BQ니까 플러스 BQ 묶어내고 I. 자, 아까 위에서 이 부분이 얼마였어? 0이었어. 그럼 얘도 똑같이 생겼단 말이야. 아, 이거 A 안 적었네. 자, 이 부분도 그럼 결국 당연히 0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가 0이니까 얘도 당연히 얼마야? 0이야. 자, 그러니까 0하고 0하고 계산했더니 당연히 얘도 0이 나오겠지. 그럼 얘가 근이었을 때 얘도 대입을 하면 식이 성립하니까 얘도 같이 근이 된다고. 되겠지? 자, 그래서 항상 자, 어떤 2차 방정식의 근이 뭐 p 플러스 q 루트 m이다. 그럼 다른 한 근은 똑같이 뭘 가져가야 된다고? 얘가 근이면 다른 한 근 p 마이너스 q 루트 m을 가져가야 돼. 그 대신 조건이 있단 말이야. 이렇게 근으로 가져갈 때는 반드시 계수가 실수여야 돼, 유리수여야 돼? 이게 지금 실수까지 근이 나온 거지. 이렇게 나왔을 때는 계수는 유리수란 조건이 있어야 하고, 그 다음 얘처럼 이 근 자체가 복소수까지 확장이 됐어. 그럴 때는 계수는 실수까지 나와도 된다고. 이해되겠어?